바람둥이 사주 막을 수 없을까? 사주로 본 위험한 사랑, 불륜을 부르는 사주의 비밀. 사주에서 불륜 가능성을 볼 때 몇 가지 구성과 특징을 주로 살핍니다. 이는 하나의 요소만으로 단정짓는 것이 아니라 여러 요소의 복합적인 작용으로 해석됩니다. 다음은 불륜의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는 사주 구성과 특징에 대한 설명입니다. 불륜이 생길 수 있는 사주 구성과 특징. 1. 도화살, 홍염살의 과다입니다. 도화살은 매력과 인기를 상징하며 이성이 많이 따르게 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사주에 도화살이 여러 개 있거나 강하게 작용하면 이성에게 자연스럽게 인기를 얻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기 쉬울 수 있습니다. 홍염살은 스스로의 매력을 발산하여 이성을 유혹하는 기운으로 타인의 시선을 사로잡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도화살과 마찬가지로 홍염살이 강하면 이성관계에 있어 복잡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 관살혼잡입니다. 여성 사주에서 관성은 남편이나 남자를 의미합니다. 관성이 한 곳에 안정적으로 있지 않고 여러 개가 섞여 있거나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을 관살혼잡이라고 합니다. 이는 배우자 외에 다른 이성과 관계가 얽히기 쉬움을 나타내며 이성관계의 혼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됩니다. 3. 일지충입니다. 일지는 배우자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일지가 다른 기둥과 충돌하는 일지충이 발생하면 배우자 자리의 불안정성을 나타냅니다. 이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불화하거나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에게 눈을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4. 재성이 많거나 혼잡할 경우입니다. 남성 사주에서 재성은 아내나 여자를 의미합니다. 재성이 너무 많거나 혼잡하게 섞여 있으면 한 여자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성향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성이 관성과 함께 작용하면 여자를 밝히는 성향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한 편의 드라마라고 하죠. 그리고 그 드라마에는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사랑이라는 감정 앞에서는 더욱 그렇죠. 오늘 우리는 아주 은밀하고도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사주팔자 속 숨겨진 불륜의 시그널입니다. 과연 어떤 사주가 위험한 사랑의 유혹에 쉽게 빠져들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주를 볼 때 불륜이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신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상황에 놓이기 쉬운지를 통해 그 가능성을 엿보게 되죠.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바로 도화살과 홍염살입니다. 이 두 가지 살은 사람을 매력적으로 만들고 이성의 시선을 끄는 힘을 가집니다. 도화살은 복숭아꽃처럼 화려하고 매혹적인 기운을 의미합니다. 사주에 이 기운이 강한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주위에 이성이 모여들죠. 마치 꽃에 벌이 꼬이듯 말입니다. 반면 홍염살은 스스로의 매력을 적극적으로 발산하는 기운입니다. 이들은 의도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마음을 흔드는 묘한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 이 두 가지 살이 과하게 중첩되어 있다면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성관계에 복잡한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여성 사주에서 특히 중요하게 보는 관살혼잡입니다.
여성의 사주에서 관성은 배우자, 즉 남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관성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우리는 이를 관살혼잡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마치 여러 남자가 동시에 자신의 삶에 들어오려는 상황과 같습니다. 배우자 자리가 불안정해지거나 여러 이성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겪기 쉬워집니다. 물론 관살혼잡이라고 해서 모두 불륜을 저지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성관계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마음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지충입니다. 사주팔자에서 일지는 배우자가 앉아있는 자리, 즉 결혼 생활의 안정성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일지가 다른 기둥과 서로 충을 일으키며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배우자의 자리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관계에 갈등이 생기거나 배우자와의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멀어진 그 틈을 타서 다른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것이죠. 마치 댐에 균열이 생기면 언제든 물이 셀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성 사주에서 살펴볼 특징은 재성입니다. 남성 사주에서 재성은 배우자, 즉 아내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재성이 지나치게 많거나 복잡하게 얽혀있는 경우 한 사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여자를 탐할 수 있는 성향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이성을 만나는 것을 즐기고 그로 인해 본의 아니게 복잡한 관계에 얽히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실제 사례를 각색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남자의 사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남자는 소위 바람둥이, 기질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의 사주를 보니 앞서 말씀드린 특징들이 모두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김정우 씨. 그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능력 있는 잘생긴 외모에 유머 감각까지 갖춰 많은 직장 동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죠. 그의 사주를 풀어보니 일지의 배우자 자리를 충하는 기운이 있고 재성이 혼잡하게 섞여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결혼 10년 차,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 부부였지만 사실 김정우 씨는 늘 어딘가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허전함을 채워준 사람은 다름 아닌 직장 동료 이수진 씨였습니다. 그녀는 정우 씨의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었고 둘은 업무를 핑계로 자주 만났습니다. 어느 날 아내 서연 씨는 남편 정우 씨의 차에서 의심스러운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수진 씨가 남편에게 선물한 작은 열쇠고리였죠. 열쇠고리에는 정우 팀장님, 늘 응원합니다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서연 씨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남편이 샤워하는 틈을 타 몰래 휴대전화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충격적인 사진들을 발견하게 되죠. 사진들은 단순한 직장 동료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다정한 모습이었습니다. 서연 씨는 그 자리에서 남편을 추궁했고 정우 씨는 모든 것을 실토했습니다. 이 일로 부부 사이는 극심한 갈등을 겪게 되었고 결국 이혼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주에 나타난 기운은 현실에서 무시할 수 없는 영향을 미칩니다. 정우 씨의 사주에 나타난 일지충과 재성, 혼잡의 기운이 결국 배우자와의 관계에 균열을 일으키고 다른 이성을 탐하게 만든 것이죠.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인공은 신미영 씨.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빼어난 미모로 늘 남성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녀의 사주에는 강한 도화살과 홍염살이 있었습니다. 미영 씨는 결혼 후에도 여전히 많은 남성들의 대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사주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관살혼잡의 기운도 함께 있었습니다. 남편을 의미하는 관성이 여러 개 섞여 있었던 거죠. 이로 인해 그녀는 배우자 외에 다른 남성과의 관계에서 오는 묘한 긴장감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미영 씨의 불륜은 남편의 친구 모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의 가장 친한 친구인 성민 씨는 미영 씨에게 예전부터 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의 술자리에서 두 사람은 선을 넘게 되었죠. 처음에는 죄책감에 시달렸던 미영 씨였지만 점차 그 만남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녀는 두 남자를 동시에 만나면서도 죄책감보다는 짜릿함을 더 크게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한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우연히 미영 씨의 핸드폰 메시지를 보게 되면서 모든 것이 밝혀졌죠. 남편은 가장 믿었던 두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일로 남편과 성민 씨의 우정은 산산조각 났고 미영 씨의 가정 역시 파탄에 이르렀습니다. 그녀의 강한 도화살과 홍염살이 그녀를 매력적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여러 이성에게 기회를 주었고 관살혼잡의 기운이 결국 복잡한 관계를 만들어낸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사주팔자 속에서 불륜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몇 가지 특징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주는 운명의 결정론적 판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주는 우리 인생의 길을 비추는 하나의 등불이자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 등불이 가리키는 곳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면 우리는 그곳을 미리 경계하고 조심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위험한 길을 무작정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피해가는 방법을 고민하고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사주에 불리한 기운이 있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화살이 강하다면 단순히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것을 넘어 그 매력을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십으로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관살혼잡의 기운이 있다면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노력을 더 많이 기울이고 배우자와의 대화를 통해 관계의 불안정성을 해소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일지충이 있다면 배우자와의 관계에 균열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작은 다툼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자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사주의 재성 혼잡은 다양한 인간관계를 통해 사회생활에서 융통성과 폭넓은 인맥을 쌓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사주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과 같습니다. 당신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기운을 어떻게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갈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우리가 사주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일 것입니다. 불륜이라는 어두운 길로 빠지는 대신 자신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개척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의 드라마가 아닐까요? 자신의 사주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지혜롭게 나아가길 바랍니다. 사주상 불륜의 기운을 경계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